그렇지. 위에 넣고 천천히. 아래 잡고 위에 잡고 위에 잡고 놔. 그렇지. 그렇게 엮는 거야, 하나씩. 구슬을. 잘했어. 그렇지. 위에 잡고 놔. 그렇지.
아빠, 이제 뱀이 됐어.
뱀이 됐지? 구슬 더 남았어. 이번에 아빠 파란 구슬 넣어줘. 아빠 파란 구슬 좋아해. 여기 있다. 그렇지. 넣고 당겨. 구슬을 당겨. 차분하게. 그렇지. 이번에 아빠 초록 색깔. 동그라미, 동그라미.
왜 비었어?
좀 동그라미 초록 색깔.
누구랑 소리
빨간색 할 거야?
응. 아빠 터치 찍지 마.
찍지 마. 응, 알았어.
아빠, 한이가 좋아하는 노란색 찍어도 돼.
응? 응, <laughs> 알았어. 고마워.
아빠 하나 더 남았어.
마지막이야? 완성.
아빠, 왜?
뱀이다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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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빠, 아빠 물 쳐보자.
응? 응? 물리칠 거야? 뱀을 왜 물리쳐? 뱀이랑 친구해야지.
아니야.
뱀은 나쁜 동, 나쁜 파충류야?
응. 아빠 나쁜 파충류야.
아니야. 뱀이 다 나쁜 건 아니야.
왜?
착한 뱀도 있어.
엄마.